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케이스는 이천십팔 년 오월 십사일 선고한 오십사 년생 채무자의 케이스입니다. 음, 폐지됐고요. 면책의견, 동산, 자동차 같은 거겠죠. 주거지역을 보면 주로 이제 성북구, 강북구, 성북구에 쭉 있었습니다. 요때는 이제 차남이 삼천 대출하고 나머지 금원을 친인척들의 도움으로 일억 육천 전세가 좀 있었는데, 이후에 이제 장남 명의로 일억 오천에 거주지에 무상으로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마 요때 채무자와 배우자 부부가 그 공유한 부동산이 경매 처분된 걸 봐서는 이때 아마 이제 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그래서 이 돈은 이제 자금 출처를 조사를 해도 아마 자, 장남이나 차남이 대출 받은 게 소명이 돼서 아마 넘어간 것 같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현재까지 건축, 용접이라든가 이제 창호 공사에 일용직으로 종사를 해왔습니다. 이천육 년경 처조카 사이에게 부동산 매입 자금이 필요하다고 하여 대출받아 삼억 삼천만 원을 빌려주었으나 이를 변제받지 못하여 부부 공동명의 부동산이 경매 처분되고 잔존빚도 연체이자까지 발생하여 채무가 누적되었고, 그 이후로 이제 뭐 일용직 수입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어 파산에 이르렀습니다. 가족관계로는 본인이 있고요. 배우자는 이제 환경미화원 청소원이죠. 그 다음에 아들은 뭐 다 장성했습니다. 삼십 대 이상입니다. 삼십 세 이상. 파산 채권은 이제 캠코 한국자산관리공사에 넘어간 걸로 봐서 부실 채권이 이천육 년도에 발생해서 다 넘어간 것 같습니다. 승용차는 이제 포터가 하나 있는데 아주 중고차입니다. 십 년 넘은 십이 년 정도 된 중고차입니다. 상가 가치가 없고요. 음, 자녀 재산이 이제 문제겠죠. 이거를 그 채권자들이 이해할 수도 있고, 과연 일억 오천, 그죠? 이 보증금이 과연 어떻게 출처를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자세하게 볼까요? 음, 채무자 주거지 임차보증금 일억 육천만 원 형성경위 이천십삼 년경부터 이천십사 년경까지 강북구에 거주하면서 차남 명의로 임대차를 일억 육천만 원에 계약했습니다. 혹시 이게 채무자의 어떤 은닉된 재산이 아닌가라는 의심은 있을 수 있죠. 의문이. 이천십오 년부터 차남이 이제 결혼을 해서 혼인으로 분가하면서 남양주로 분가했습니다. 장남 명의로 성북구에 일억 오천만 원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두 아들의 이제 소득을 살펴보니까 차남은 이천 년부터 십육 년까지 총 이억 오천만 원 정도의 소득이 있습니다. 결혼 전까지 약 십사 년 부양을 했고요.
종사업종 건축 관련 금속기술자입니다. 장남은 이천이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약 팔천칠백만 원이나 장남의 진술로는 동생보다 경제활동의 시작은 이천 년경 이전으로 앞서나 소득신고가 되지 않는 직종에 종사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삼 년경 엘지 유플러스 시절에는 소득이 연 이천에서 삼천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전세자금 삼천만 원을 대출받아 상환했고 이 소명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채무자는 나머지 자금은 그럼 어떻게 된 거냐? 음, 어머니 사망 당시 형제들이 모아서 약 천오백만 원, 친정 및 지인들로부터 약 천팔백만 원, 나머지 육천만 원도 두 아들이 경제활동, 그러니까 뭐 십시일반으로 모은 거죠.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는 채무자 이천십 년경에 이미 부동산이 경매 처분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삼 년 동안 타인이 주거지를 전전하면서 무상으로 거주했을 것으로 보이고, 특별하게 아마 경제활동을 하진 않고 두 아들이 음, 번 소득으로 그 다음에 친인척들이 도움으로 이제 이거를 모은 것 같아요. 이천구 년부터 채무자는 건축 현장의 철공, 용접 상호 설치, 배우자는 청소 파견 인력업체의 청소부로 그 당시에는 뭐 최저임금제가 한 백오십 정도 됐었죠. 이 두 개로 해서 크게 그 모을 만한 능력이 안 됐다고 봐서 결국은 두 자녀들이 모아서 혹은 일부는 대출받고 친인척들이 도움으로 그 보증금을 마련한 걸로 보여서 이건 뭐 은닉재산으로 볼 여지가 가능성이 되게 희박하다고 봤습니다. 뭐 마찬가지 취지죠. 이거를 아까 또 동일한 취지입니다. 그래서 고유재산으로 봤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사건에서는 아까 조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주로 이제 아들들의, 아들이 그나마 그래도 한 삼억 이상의 어떤 소득이 있었죠. 두 아들이 한 칠, 팔 년 동안. 그때 이제 아들들한테, 두 자녀한테 많이 의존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